시편 백삼십구 장 이십삼 절 하나님이여, 나를 살피사 내 마음을 아시며 나를 시험하사 내 뜻을 아옵소서. 내게 무슨 악한 행위가 있나 보시고 나를 영원한 길로 인도하소서. 아멘. 하나님, 나를 살피소서. 내 마음이 깨끗하고 항상 선하게 하소서. 악한 것은 마음에 품지도 말고 입 밖에 내지도 말고 악의 그림자라도 더러워하게 하소서. 하나님, 나를 이끌어 주소서. 나를 영원한 길로 인도하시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자리로 인도해 주소서. 하나님, 나를 복되게 하소서. 행여 내가 연약하여 죄를 지을까 염려하오니 나를 떠나지 마시고 내 손을 놓지 말아 주소서. 간절히 원하고 바라는 한 가지는 항상 주님의 품 안에 거하고 은혜 안에 사는 것이니 나를 복되게 하소서. 복받은 자로 은혜가 충만하게 하소서. 사랑합니다, 주님. 언제나 나와 함께 하시며 나의 길을 가르쳐 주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